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안철수 후보 관련된 단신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가 십칠일 후보 단일화 가능성에 대해서 후보 자리를 다른 후보에게 양보할 생각은 추호도 없다. 이렇게 밝힌 가운데 안철수 후보가 십육일 공개한 메타버스 정책 홍보 공간, 요 폴리버스 캠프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오엑스 퀴즈가 사실상 이재명 후보를 겨냥한 게 아니냐, 이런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삼박한 아이디어로 이재명을 공격하고 문재인 정권을 공격하고 민주당을 공격하고 여야 후보를 공격하는 뭐 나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이는 안철수 후보가 공개한 메타버스, 흔히 말하는 메타버스를 삼 차원 가상공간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이 메타버스 정책 홍보 공간에 마련된 오엑스 퀴즈 질문 중에 이재명의 전과 기록과 대장동 개발사업 특혜 비리 의혹을 겨냥한 문항들이 <laughs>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이날 기자간담회를 진행한 메타버스 공간 폴리버스 캠프에는 자신의 공약을 홍보하는 이런 가상 공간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간단한 캐릭터 설정을 마친 후에 그 가상 공간들을 입장하는 게 가능한데, 여기에는 국민광장, 민원센터, 프레스센터, 준비된 미래캠프, 생각발전소, 국민방송국 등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뭐 이 생각발전소, 이게 발전소 얘기 들으면 이게 자꾸, 아, 그 누굽니까? 박원순이가 생각이 나서, 뭐 하여튼 뭐 어찌됐든 간에 안철수의 요거 폴리버스 캠프입니다. 여기에서 생각발전소에 입장을 하게 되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된 오엑스 퀴즈를 풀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발전소 오엑스 퀴즈는 모두 열 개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열 개의 질문에 모두 응답한 후에는 당신이 선택한 대통령 후보는 안철수입니다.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다만 안철수 후, 어, 캠프가 의도한 답을 택하지 않게 되면 이전 문항으로 돌아가서 다시 문제를 풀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가 오늘 오엑스 퀴즈 열 개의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이 과학기술 강국과 지파이브 경제강국이 되길 바란다. 둘째, 국가 채무로 무작정 퍼주는 공약이 좋다. 셋째, 어떠한 부정부패 비리에도 연루되지 않은 대통령을 원한다. 넷째, 전과 사범도 전 세계에 자랑스러운 대통령이 될 수 있다. 다섯째, 천배 수익 나는 부동산 설계에서 특정 기득권에 나눠줘야 한다. 여섯째, 칠십 년 된 교육제도 개혁해서 창의적 미래 인재를 양성해야 한다. 일곱째, 비리 예산 낭비 잡는 블록체인 투명정부 구축을 거대 양당이 할 것이다. 여덟째, 사스, 메르스, 코로나십구 반복되는 신종 전염병에 과학기술 대통령이 잘 대응할 수 있다. 아홉째, 인기몰이만 할 수 있으면 공권력으로 내 사람 좀 챙기는 게 문제는 아니다. 마지막 열 번째, 국가빚이 천조인데 표플리즘으로 생색내도 괜찮다. 바로 이 열 개의 문항 중에 넷째, 전과사범도 전 세계의 자랑스러운 대통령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천배 수익 나는 부동산 설계에서 특정 기득권에 나눠줘야 한다. 바로 이 문항을 두고 이재명 후보를 사실상 겨냥한 게 아니냐는 지적 역시 나오고 있는 겁니다. 뭐 제가 보기에는 문항을 보면 이재명을 겨냥한 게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두 번째, 국가 부채로 무작정 퍼주는 공약이 좋다. 아홉 번째, 인기몰이만 할 수 있으면 공권력으로 내 사람을 좀 챙기는 게 문제는 아니다. 열 번째, 국가빚이 천조인데 표플리즘으로 생색내도 괜찮다. 이들 항목은 이재명과 문재인 정권은 물론 민주당까지 싸잡아 비판하는 항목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첫째, 대한민국의 과학기술 강국과 지파이브 경제 강국이 되기 바란다. 여섯 번째, 칠십 년 된 교육제도 개혁에서 창의적 미래 인재를 양성해야 한다. 여덟 번째, 사스, 메르스, 코로나십구 반복되는 신종 전염병에 과학기술 대통령이 잘, 잘 대응할 수 있다. 이런 항목들은 안철수 후보의 장점을 강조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왜냐하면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의사 및 컴퓨터 프로그래머 출신인 안철수 후보가 그동안 줄곧 자신의 경쟁력으로 내세우면서 차별화를 깼던 것이 과학기술 대통령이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셋째, 어떠한 부정부패 비리에도 연루되지 않는 대통령을 원한다. 일곱째, 비리 예산 낭비 잡는 블록체인 투명정부 구축을 거대 양당이 할 것이다. 이런 항목은 이재명과 윤석열 후보 측 모두를 겨냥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자면 안철수다운 정책 홍보 공간을 만들었다고 봅니다. 게임을 즐기는 이공삼공 세대들에게는 호기심을 자극하고 일반 국민들에게는 궁금증을 유발하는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제 생각을 하나 좀 보태자면 어차피 대선 후보는 국민과 만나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상공간에서만 놀다 보면 큰 효과는 없을 겁니다. 오히려 이런 문항을 만들어서 거리에서 직접 국민들을 상대로 여론조사 같은 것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자연스럽게 거기에 표기를 하고 그걸 모아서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가 이렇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싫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좋다. 이걸 또다시 한번 언론에 공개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될 것이다. 국민 여론도 좋은 쪽으로 호도를 하면서 그걸 다시 리바이벌해서 유리한 쪽으로 써먹을 수 있어 그러면 일거삼득이 되는 겁니다. 거리에 나가서 직접 유권자를 만나 여론조사를 통해서 민심을 알아보게 돼 그걸 다시 언론에 퍼뜨리면 얼마나 좋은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제가 왜 이걸 해보라 하냐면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국민들의 이 사고나 인식이 우리나라 여론조사 기관들의 조사 결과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게 아니라 이런 믿지 않는 경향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실을 얘기해도 아이 그 거짓말이야, 조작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안철수 후보가 이날 여의도 당사에서 열린 가상공간 청년공약 기자간담회에서 대한민국을 청년기회 땅으로 만들겠습니다. 뭐 이런 주제로 이 호 공약을 발표하면서 가상공간에 입장한 기자들과 일문일답까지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게 신이 뭐 한 사람에게 열 가지 재주를 주지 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안철수 후보 이르면 어떤 생각이 됩니까? 야, 말만 좀 잘했으면. 제가 봐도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 이 스피치인데 몰라, 이번에도 시간이 없다고 하지만 차기를 겨냥해서라도 바로 여기에 투자를 좀 해보는 것도 좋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뭐 제가 이런다고 뭐 안철수가 말 잘하는 이런 사람으로 돌변하기 위해서 무던한 노력도 해봤겠지만, 뭐 학원이 있으면 학원도 가봐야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것 때문에 잃는 점수가 상당히 많다고 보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국민들 속으로 파고들기 위해서는 달변은 아니더라도 그 목소리나 스피치에 감동을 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안 고쳐지면 저한테 오세요. 제가 어떻게 하든지 유승민이보다는 더 달변으로 만들어드리고 국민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스피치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제가 공짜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윤석열 후보 측도 허구한 날 선대위 구성으로 지지고 볶고 김종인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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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이니 이런 시간, 헛된 시간들을 보낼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관심을 끄는 정책과 그 정책을 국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아이디어를 짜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선거는 코앞인데 훈련시키고 공부시켜가면서 가야 되겠습니까? 그 수많은 캠프에 머리 좋다는 사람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머리 쓸데없는 잔대가리 굴리는데 자기 배치도 아닌데 세력 넓히네 이런 데 쓰지 말고 진짜 정권 교체를 위한, 그리고 전 국민이 함께 할 수 있는 뭔가는 방금 이런 식으로 약간 게임성 뭐 이런 것들이 가미된 이런 거 개발해 놓은 것도 좋지 않겠습니까? 물론 뭐 시간이 있니 없니 하겠지만 그래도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